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인공지능에게 대체되지 않는 나를 만드는 법 8, 8, 5 인간 고유의 능력을 일깨우는 무기 철학하라 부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인공지능에게 대체되지 않는 나를 만드는 법 8, 8, 5 인간 고유의 능력을 일깨우는 무기 철학하라 부분에 대해서 나온 이야기인데요. 학교들의 철학을 교육의 핵심으로 삼는 이유는 나사와 구글이 투자한 인공지능 시대의 지배자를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는 싱귤래리티 학교는 싱귤래리티 대학교는 학교 인공지능 시대의 리더를 길러내기 위해 강의를 폐지한 뒤 새로운 교육과정을 도입하고 있는 하버드, 스탠퍼드, 예일 같은 최고의 명문 대학교들입니다. 인공지능 시대에 맞는 인재를 길러내기 위해 IT 기기를 금하는 교육과정을 가진 실리콘밸리 사립학교들을 일론 머스크가 조만장자가 되는 법을 실리콘밸리 학교가 가르칠 수 없다며 모두 퇴학시킨 후 폐쇄형 사립학교에 보낸 애드 아스트라, 인공지능 시대에 맞는 새로운 교육과정을 적용 중인 미국, 유럽의 사립학교들, 인공지능 시대를 맞이해서 150년 만에 교육개혁을 단행한 일본의 국공립학교들이 있고요. 진짜 철학하는 방법 트리비움인데요. 트리비움의 네 가지 능력은 깊게 생각하는 능력, 생각 논리를 정밀하게 다듬는 능력, 생각 논리를 알기 쉽게 표현하는 능력, 다른 사람들과 공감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실리콘밸리 천재들이 권하는 것은 첫 번째, 질문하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왜 사는가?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가? 그리고 두 번째는 확장 질문하라인데요. 나는 이 일을 왜 하는가? 내가 속한 조직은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가? 인류 사회의 공존과 발전을 위해서 우리 조직이 해야 할 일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새롭게 된 것은 첫 번째, 인간 고유의 능력을 일깨우는 무기 철학하라에 대해서 새롭게 되었고요. 궁금한 것은 첫 번째, 우리나라 공교육 인공지능 시대 준비하는 인재 육성에 대해서 궁금하고요. 두 번째, 나의 미래에 대한 질문, 확장 질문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 우리나라 공교육 인공지능 시대 준비하는 인재 육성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고 싶고요. 두 번째, 나의 미래에 대한 질문, 확장 질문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인공지능에게 대체되지 않는 나를 만드는 법 8, 8, 5, 인간 고유의 능력을 일깨우는 무기 철학하라 부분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철학에 대해서 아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